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콜라주를 되게 재밌어 하기는 해요. 근데 콜라주를 할 때, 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느끼는 거, 제가 왜 이걸 붙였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들이 참 많거든요. 먼저 말씀드리면 콜라주는 아동에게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어, 프로그램이 진행이 안 될 때가 되게 많았었고, 아동은 콜라주 개념을 접목해서 다른 것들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어, 청소년과 성인에는 콜라주 되게 많이 추천드려요. 근데 오늘은 제가 자유 주제로 한번 해봤습니다. 최대한 어, 먼저 딱 눈에 와닿는 것부터 찢으려고 되게 노력했고요. 미술치료에서 집단이나 이렇게 사용할 때는 이걸 제가 왜 붙였는지에 대해서 각자 설명하는 시간들이 있거든요. 왜 붙였는지 설명을 하다 보면 어, 그때의 감정이나 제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일들이나 스스로가 깨닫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콜라주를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어, 먼저 이거를 딱 붙인 이유는 뭔가 흐트러진 모습이 되게 눈에 와닿았어요. 네, 뭔가 여자는 조심해야 되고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고 또, 음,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부터가 뭔가 나 삐뚤어질 거야 <laughs> 이런 마음 이렇게 보여서 이게 조금 더, 어, 틀을 깨부수고 자유스러운 모습으로 보여서 저는 이걸 붙였습니다. 이거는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고 빛이 나 보여서 이걸 붙였고요. 이것도 똑같은 이유로 붙였어요. 뭔가 아무것도 안 한 듯 하지만 되게 싱그러워 보여서 붙였고, 찢어놓고도 이렇게 붙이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내담자 중에서도. 이때는, 어, 뒤에 붙여도 된다고 말씀하시면 돼요. 근데 이 뒤에 붙이는 것들이 사실 그 사람의 그 핵심적인 감정이나 약간 현재의 그 상태를 보여줄 때가 참 많거든요. 근데 최대한 제가, 어, 이 생각 저 생각 안 하고 일단 생각되는 대로 찢었는데, 이거를 사실 찢, 찍고 선택하면서도 생각이 들었어요. 깨끗하지 않고 지저분하고 막 이색 저색 다 있는 것들이 눈에 들어와서 했는데, 이렇게 보면 이 사진에서는 짓눌려 있는 듯한 음, 사진이잖아요. 지금 현재의 제 마음 상태가 아닐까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골라놓고 붙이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한 번씩 살펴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액세서리도 <laughs> 되게 눈에 들어오고, 액세서리가 눈에 들어와서 했는데 이렇게 딱 보면 사실 표정이 되게 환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것도 그렇고 약간 이것도 그렇고 약간 환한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제가 사람 사진을 되게 많이 붙였잖아요. 어, 아, 내가 사람을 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보통 이런 것들을 알고 붙이면 스스로도 가려서 붙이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어, 전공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많이 해봤지만 그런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찍고 붙이고 가위질하는 이 활동 위주의 작품 활동을 하다 보면 이 찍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되게 풀리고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잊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 오래간만에 좀 내 마음도 들여다보고, 어, 내가 스트레스도 좀 풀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콜라주를 시작했, 콜라주를 했는데, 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